맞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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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몬트리올 살게요.
아,
아, 베를린, 베를린.
아, 네네. 지금 제가 찍는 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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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의, 네, 부루마블, 저거, 부루마블 사, 사 분입니다. 삼 분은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 레스가, 레스가 진짜 쌌어요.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네?
그리고 쌌어요.
뭐라고요? 아, 저기요, 씨. 아, 아,
쌌다고요.
무전기 들고 있는 거 다, 다 찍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아, 아, 시끄러워, 개새!
확 욕하지 마세요. 아무튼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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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를린 어딨어요?
지는. 아, 네.
땅문조.
베를린? 어?
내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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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제가 그때 살려고 했다가 이거, 이거 딱 뽑아, 뽑아가지고 이걸.
주세요.
아니죠.
자, 삼십만 원이네요.
네, 네. 네, 네, 삼십만 원, 삼십만, 저기요, 그, 그, 그런데, 억울한 찍었어요.
삼십만 원 낼게요. 아, 얼굴 찍지 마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잠옷 바지, 이거, 소, 솔직히, 이, 아니, 이거, 이거, 찍는데, 꼭 굳이 그걸 가지고 이, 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 그냥 찍으세요.
저기요?
빨리.
예, 예, 예.
아, 빨리 마무리하고 자야죠.
아, 네. 아, 아, 네. 아, 벌, 와, 벌써 이거, 이, 열한 시냐, 열두 시, 잠, 잠시만요. 음, 열두 시 이십칠 분입니다, 먼저.
아홉 시.
벌써. 열두 시 이십칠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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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힘들구나. 아, 괜찮아요. 학원도 없고, 뭐. 아, 네. 그러면,
구.
구입니다. 네, 옮겨주십시오. 아.
바이바이.
내 엄지발가락을.
너 이거 내, 너 거야?
어, 아, 예?
내 거야, 너 거야?
아, 내 거?
마이거.
네, 네, 그때 사셨습니다. 이거 타이페이를. 타이페이를.
자, 하겠습니다, 저도.
타이페이? 타이페이 좋아요.
자, 십. 이, 사, 육, 팔, 십, 칠, 이, 삼, 구.
네. 여러분, 동영상 보시고 가만, 재밌으면 가만히 있지 말고 구독 꼭 올려주세요.
빨리.
어, 어씨, 이거.
똑같은 번호.
어, 뭐, 어린이 목소리 내니까 이거, 아기 목소리 내니까 진짜 이거 목이 따끔따끔거립니다, 여러분.
어?
어, 아이씨.
더블 나가세요.
아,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서 무인도 왔는데. 아, 빨리.
여러분, 힘내세요! 걱정하지 말아요!
오.
오입니다.
내 거.
이랬더라. 네네, 삼십만 원이죠?
네, 잘 아시네요. 빨리 내놓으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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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시만요.
너 왜 이렇게 그지됨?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여기, 여기, 안 돼.
아, 얼굴 찍지 마라.
얼굴 안 찍고 있고, 아니, 잠옷 바지는 벗으세요, 솔직히.
아, 진짜 빨리 찍읍시다.
아, 예.
이상이 되냐.
와다다. 아, 어, 어, 뭐였지 방금? 아, 야, 아파. 어, 어디, 어디.
팔. 이, 사, 육, 팔.
아니, 또 어디 있습니까? 주사위 하나가. 아, 예군요. 팔? 야, 이거는.
런던 내 건가?
아, 뭔 소리, 마이꺼.
이거는? 그러면 뉴욕은 내 거야?
마이꺼. 뉴욕 마이꺼지.
어이구, 내가, 야, 아, 진짜. 이거 런던하고 뉴욕 너가 둘 다 샀다고 내가 없는 사이에 뭔 짓을 한 거야?
뭔 소리, 뭔 소리, 못내기, 못내기. 아이, 아이고, 아, 아이, 여러분 죄송합니다. 심심하실 테니까 일단 이 노래 듣고 있으세요. 저는 이거 싸, 싸, 싸워야 돼요. 아, 이거 솔직히 이거 뭐임.
아, 진짜.
아, 나 이거 맞아. 나 이거 맞아.
아, 아니, 내가 식 없는 사이 내가 이거 대충 이상한 거 사기만 해도 야, 이런 것만 다 사고, 아, 진짜 인성.
뭐임. 왜? 왜?
왜 내 건 대충 하고, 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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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내가 이게 여기서 두 칸 앞으로 가는 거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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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거든 막을 수 있거든.
아, 그럼 다시 돌
아, 아, 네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애매하니까 다시 돌린다.
아, 고려, 고려.
음. 아, 주사위 어딨어, 표.
이거 고려. 아, 티땡.
팔이니까.
티땡이요.
이, 육, 팔, 여기였네.
아이씨. One funky magic, monkey magic. 듣고 있으세요.
칠. 오, 황금 열쇠.
Magic stick. Monkey magic, magic.
우대권!
네네, 우대권이 뭐냐면요. 아, 저기 보여주셔야죠.
아, 우대권은 그냥 통행료 공짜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한 번만. 나 던져, 이 종 같은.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자, 십오 가까이 있으니까.
십입니다.
이, 사, 육, 팔, 십.
십이.
부산 안 살 거죠?
아, 예.
팔. 할게요, 홍콩.
몽키 매직.
자, 빨리 던져.
아, 예.
응가야.
주십시오.
응가 떴, 응가 썼어요, 레스가.
음, 삼입니다.
아, 노래 꺼요, 진짜. 내 거 아니야.
아, 아, 네, 퀸 엘리자베스 오로 지금 출격했습니다.
퀸 엘리자베스.
공격 진출하라!
십.
칠. 코피나긴 내 거야. 아.
저, 저도, 네, 제 거였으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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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엄청나게 좋을 것 같군요. 예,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구.
구, 구입니다. 네, 구. 구 해주세요.
이, 사, 육, 팔, 구.
네. 제 거, 아, 저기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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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했습니다.
아유. 칠.
칠입니다. 이거 안 보이시나?
이, 사, 육, 칠.
아, 보이나? 예. 시선 집중.
야, 빨리 던져.
시선 집중해주세요.
이 사기꾼아.
아, 예.
내가 실수로 같은 이상하게 게임 만들어놨어.
뭐래요?
이상한 거나 사고.
저, 뭐, 뭐죠, 요거?
이거 삼에 더 가까워요.
아, 네, 삼, 삼으로 합시다, 저도. 육입니다.
자, 육.
더블. 이건 제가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내 거지롱.
예.
이게 뭐야, 마닐라야?
바닐라. 아이고, 안 보이는데, 잘.
마닐라네. 딱 봐도 국기가 마닐라야. 사십오만 원이야. 내가 가져간다. 삼십,
내 돈.
사십, 사십오. 자.
아, 빨리. 아, 진짜. 빨리 발 씻고 자고, 자고 싶어요, 좀 그냥.
아, 그럼 빨리 네가 지세요.
아, 뭐래요. 아직 전 십만 원의 혜택이 남아있어요.
어, 얼굴 좀 바짝 찍으세요.
어, 제 얼굴이 찍힌 것 같은데요?
멍 까고 있네.
아, 예, 그러면은, 네, 계속해서 하, 하, 하겠습니다. 자, 이.
내 거를! 내 거잖아. 내가 눌러야 되지.
아니, 아니, 저기요. 저, 저 여기 안 있었습니다. 여기 있었습니다. 그쵸, 그쵸, 시청자 여러분, 이거.
아. 내 거! 호텔 지어야지. 칠십오만 원짜리.
이럴 수가. 여러분, 아무래도 제가 질 것 같은. 오케이, 한 번!
아, 하, 항복 없어요. 방송 중에.
어, 아니.
방송 중에 항복이면 시청자들이 노잼이죠. 맞다. 그런데 이거 통행료 얼마예요?
예? 아야, 아이고, 보이기 귀찮은데. 런던은 일단, 네, 네,
한 개만 보면 돼요. 가격 똑같아요.
런던은 백, 백십입니다.
백십만 원이네. 아, 위험한데.
샤브샤브 꿀랄라.
아, 우대권 있지? 괜찮아.
이럴 수가 있나.
자, 됐다. 자, 내, 내고 호텔 지을게요. 아.
여러분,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걸까요?
자. 아유, 평소엔 너가 많이 이기잖아.
맞습니다. 이번 한 번만 지는 겁니다.
칠,
칠.
이, 사, 육, 칠.
메롱. <laughs> 초가집에 걸렸네요.
아니, 이 초밥집 때문에 이런 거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요.
오만 원! 오만 원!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저기. 네.
오만 원 내놔. 오만 원도 없냐, 이씨.
어. 아니, 저기요. 이게 지금 바늘 떼어주면
잠깐만요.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아, 진짜 빨리.
아, 예.
주사위 주사위.
아, 네. 저는 일단 주사위 알겠습니다.
아, 무슨 노래냐? 아, 이거 사버려 그냥. 씨. 짜증나. 샀다.
예.
진짜 짜증나서 이게 계속 계속 걸려. 미쳤다 이게. 빨리 던지셈.
예. 내놓으세요.
노래가 쪽쪽 끊긴다. 구,
구. 어딨죠, 제 거? 아. 아, 저거, 접, 접수처 아닙니까?
이, 사, 육, 삼, 구,
아니, 접수처에는 돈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 이, 삼, 네. 사버려.
음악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빨리 이걸 왜 사, 이걸 왜 사. 자, 여기 이걸 걸릴 확률은 꽤 낮아.
아, 예.
자, 십.
쉬웁니다.
갈 거야?
어, 아, 당연히 가야죠.
똥 까고 있는데 못 가?
왜죠?
이거 이십만 원을 지불해야지 갈 수 있잖아. 공짜로 가는 거 아니야.
왜죠? 아니, 아니, 아, 저, 저기요, 이거.
이거 우리끼리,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내고 가야 되는 거야. 소연아, 우리끼리, 우리끼리의 그거야.
아, 그런 건가요?
우리끼리의 룰, 룰이야. 너무 비싸서 이십만 원.
아, 아, 저기요, 이름.
미친 새끼. 그 가짜면 가짜 이름이잖아요. 저희끼리 부르기로 한.
아니, 뭐래요, 그건.
가짜 이름,
아, 진짜.
가짜 이름이잖아요, 진짜.
아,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저 렛츠고 다. 당신은, 어, 그 뭐냐.
뭐 또. 자, 아무튼간에.
아, 네, 어쨌든, 알겠습니다. 저 못 가요, 저거.
아, 아, 내가 던져야지.
아이, 뭐예요, 저예요.
네가 던져서 왔잖아. <laughs>
저예요.
칠, 이, 사, 육, 칠. 서울 좀 사볼까? 서울 값이 올랐어. 이십만 원 낼게. 서울에. 잠깐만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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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누구냐면, 어, 네, 하하하하, 네, 어, 저희가 지금 모시는 할머니께서 지금 많이 화가 나셨습니다. 예.
아, 네. 아, 죄송하지만 사 부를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그냥 빨리 찍어요. 너 오만 원밖에 안 남았잖아.
아니, 저기요. 예.
자, 나 이십만 원 줬어. 십이.
싫어요. 제발, 제발. 제발 황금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저.
끝났습니다.
아, 네. 결국은 제가 이렇게 끝나게 됐군요.
자, 이제 빠이빠이. 보고 싶을 거예요.
여러분, 아, 앞으로 한 달 동안 저를 보일 수가 없게 될 것 같습니다.
잠만, 너 이거 있잖아. 아니구나, 못 낸다.
못 냅니다.
아, 잘 가시오.
예.
아, 벌칙이 없어서 아깝다. 자.
네, 그러면 여러분, 네, 네, 다음 달까지 부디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 바이요. 아, 이 방송 찍느라 네, 십삼 분을 소비했습니다. 그럼 바이.